아주 얇고 힘도 없는 극세사 머리카락. 저는 항상 미용실만 가면요, 미용사 쌤들이 다들 한숨 쉬는 그런 모발이거든요. 거기다 관리도 잘 안 해주니까 시간 갈수록 머리 빠짐이 더 심해지는 것 같고, 그랬는데 두피 건강을 챙기게 된 이 네 가지 탄탄한 루틴으로 그전보다 머리 빠짐이 덜해졌어요. 그럼 우리의 더 행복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서 꿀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올리브영 6년차 메이트 라라린의 올리브영 꿀템 시리즈, 오늘은 탈모 방지템 편 바로 시작해볼게요. 스텝 1. 닥터포헤어 폴리젠 스칼프. 간혹가다 고객님들 올리브영 오셔서 두피도 각질 제거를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각질 제거를 안 해주면 문제가요, 우리 두피에 각질이랑 피지 같은 노폐물들이 생기잖아요. 그게 막 모여서 모공 속에 꽉 채워지게 되는데 모발이 잘 자라기 힘든 환경이 되면서 각질이 일어나죠. 트러블 생기고 탈모 증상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매일 샴푸를 해도 해결이 좀 어려워요. 우리 이에 치석 끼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맨날 맨날 양치해도 치석 끼잖아요. 그럴 때 치과 가서 스케일링 시원하게 받고 오는 것처럼 두피도 scaler를 사용해주면 완전 좋다. 또 두피 모공 안이 깨끗하게 비워지면 이따가 말씀드릴 두피 토닉 같은 것도 같이 사용해서 효과적으로 채워줄 수도 있어요. 흰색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보면 소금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굵은 소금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머리 감을 때 두피에 짜서 올려주고 전체적으로 문질문질 해주면 돼요. 향은 민트 향이 나면서 두피가 쿨링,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참고로 저는 맨손 대신에 이 샴푸 마사저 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대신에 너무 세게 문지르진 않고 힘 빼고 살살 이렇게 해주는 편이랍니다. 이렇게 문질문질 하다 보면 흰색 거품이 몽글몽글 올라오고요. 소금 알갱이들도 물로 씻으면 바로 녹아서 없어져요. 머리 말려보면 두피까지 마무리가 뽀송해요. 사용 횟수는 주 2, 3회 권장드리고요. 아무래도 피부에 자극이 있는 각질 제거템이기 때문에 매일 사용하시면 좀 힘들고요. 그리고 샴푸 대신에 써도 되긴 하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론 머리 냄새까지 막 100% 잡아주진 못하는 것 같아서 이거 해준 다음에 샴푸 조금 짜서 머리 한 번 더 감아주는 편이에요. 저는 샴푸도 좋은 걸로 쓰는데 그게 뭐냐면 스텝 2! 라보에이치 두피 강화 샴푸. 탈모 완화 샴푸들 너무 많지 않아요? 저도 그동안 되게 여러 가지 써봤는데 데일리템으로 쓰기 가장 무난하면서 효과가 좋았던 게 바로 이거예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기름이 심하게 안 진다는 게 제 최애 포인트. 두피에 좋다고 해서 두피 강화 샴푸들 너무 좋아 보여서 샀는데 막상 써보면 오후 되자마자 기름기가 쫙 끼는 샴푸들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 똑같겠지 하면서 별로 기대 없이 썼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향이 살짝 민트 느낌이에요. 그래서 써보면 이게 쿨링용 샴푸가 아닌데도 두피가 시원해지는 느낌으로 개운하거든요. 거품도 풍성하게 나고 세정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머리 기름지는 게 확실히 좀 덜한 느낌? 그리고 성분이 너무 좋아요. 탈모 증상 완화로 유명한 카페인도 들어가 있고 두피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서 모근까지 잡아주는 프로바이오틱스 성분도 들어가 있어요. 빠지는 모발량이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는데 실제로 저도 이걸로 바꾸고 머리 빠짐이 좀 덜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거는 원래 성분이 순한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아모레 거다 하면 안심하고 믿고 써요. 직접 사용해봤을 때도 순해서 두피에 트러블이 안 나더라고요. 확실히 약산성 제품이라 자극 없이 순한 것 같았어요. 마지막으로 라보에이치가 탈모 관련 샴푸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스테디셀러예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6년 동안 일하면서 알게 된 건데 몇 년 동안 꾸준히 인기가 많은 건 다 이유가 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탈모 완화 샴푸들 중에서 남성용, 여성용으로 주력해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성 맞춤 샴푸로 나온 려, 루트젠 샴푸, 그리고 대부분 남성분들이 많이 쓰시는 알페신 카페인 샴푸, 성분이 조금씩 달라서 계열이 달라졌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세분화되어 있는 대표적인 상품들도 있는데 이 두 개를 합친 것보다도 라보에이치가 그동안 인기도가 훨씬 더 높았거든요. 제가 올영 매장에서 있을 때도 보면 이거 찾으시는 분들, 이거 사가시는 분들이 제일 많았고 성별, 나이대 상관없이 넓은 스펙트럼으로 많은 분들이 찾는 제품이라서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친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검증이 돼 있어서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이 사용해도 실패할 확률이 낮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루틴은 바르는 두피 영양제 바이브랩 스피옥실 리액트샷 800 두피 토닉 사용해보신 분 혹시 머리에 떡 안 지셨어요? 제가 완전 토닉 유목민이었는데 대부분이 바르고 나면 밖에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머리에 이렇게 떡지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흡수를 시키긴 하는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좀 의심도 들고요. 그래서 전 딱 낮에도 바르고 외출할 수 있을 만한 떡지지 않는 토닉, 그리고 흡수력이 확실하게 느껴졌으면 좋겠다, 이런 갈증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 신상이 나온 거예요. 이거 매장에서 테스터 한번 써보고 바로 구매했어요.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게 정말 특이한 토닉인데요. 여기 액체 속에 안 보일 정도로 정말 작은 spicule shot이 모발에 들어가서 이렇게 피부 속에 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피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방식이래요. 신기하죠? 혹시 우리 얼굴에 바르는 것 중에 VT 리들샷 아세요? 그것도 이거랑 되게 비슷하게 미세하게 바늘 모양으로 생긴 성분이 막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그냥 바르는 것보다 효과 좋다고 인기 터지는 거 있거든요. 리들샷 아시는 분들은 그거랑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두피 위에 스포이드 짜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바르시면 아주 향긋한 풀숲 향이 나요. 아주 살짝 따끔따끔하면서 두피 전체가 시원해지는데요. 아, 뭔가가 제대로 흡수가 되고 있다. 이 효과, 이 느낌을 직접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르고 나서도 떡짐 없이 뽀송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 진짜 제가 딱 원하던 토닉이었어요. 이게 대신에 spicule이라는 특이한 성분 때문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spicule이 피부 속에 흡수되면 이틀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맨손보다는 이렇게 토닉 전용 두피 마사지 하나 마련하셔서 롤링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손에 묻으면 얼굴 쪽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꼭 스킨케어가 끝난 후에 마지막으로 발라주세요. 또 사용 주기는 맨날 맨날 발라주는 게 아니라 격일로 사용해주시면 돼요. 일주일에 3, 4번 정도? 월수금 아니면 월수금일 이런 식으로. 이거는 나머지 주의사항인데 혹시라도 이 중에 해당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확인해주시고 안전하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먹는 건강식품 고려은단 메가도스 B7 활성 비오틴. 짜잔! 제가 비오틴을 최근 들어서부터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제 모발이 되게 얇거든요. 안 그래도 원래 너무 얇고 힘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 비오틴까지 부족해버리면 머리카락이 더 얇아지고 더 쉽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좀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신경 써서 챙겨 먹고 있어요. 우리 머리카락 주성분이 케라틴인데 비오틴이 케라틴 생성을 도와줘서 모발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니까 안 챙겨 먹을 이유가 없죠. 그동안 왜 안 챙겨 먹었을까 좀 후회되고, 오늘 제가 들고 온 건 5000 마이크로그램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참고해주시고요. 다들 아시는 비타민 전문 브랜드 고려은단 걸로 가져왔어요. 이걸로 선택한 이유는 정제가 정말 작아서 먹기가 편해요. 목에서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가고요. 한 통 사면 여기에 60정 들어있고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어서 위생적이죠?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사면 꽤 넉넉한 분량이에요. 그리고 구매하실 때 보면 이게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안 풀린 것 같더라고요. 매장 대신에 온라인 구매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올리브영 가보면 제품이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올리브영 6년차 메이트 라라린이 직접 써보고 소개하는 올리브영 꿀템 시리즈 구독해두시면 누구보다 올영 쇼핑 더 쉽게 하고 더 찰떡 같은 아이템으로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더 행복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서 다음에도 꿀템들로 또 챙겨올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